오마 샤리프가 주연한 희대의 명작 영화 닥터 지바고의 오프닝 크레딧을 기억하십니까? 그 유명한 라라의 테마가 나오고 함께 이어지는 겨울의 귀족나무, 자작나무, 그 영상이 지금도 떠오릅니다. 여기 서울에도 지금 여러분의 앞에 그 자작나무가 서 있습니다. 그것도 눈앞에 바로 만져볼 수 있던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아니라고요? 가서 볼까요? 분명히 자작나무입니다. 아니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자작나무는 분명히 우리가 아는 그 자작나무와는 많이 다릅니다. 원래 자작나무는 눈이 쌓인 환경에서 자생하는 자작나무가 태양의 복사열과 눈에 의한 반사열을 그대로 받으면 내부 기관에 열상을 입거나 피해를 입기 때문에 복사열의 흡수와 눈의 빛반사로부터 화상을 막기 위해서 나무 껍질, 즉 수피가 하얗게 발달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곳 서울에서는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 그것보다는 이 주변의 환경 공해로 인해서 아마 생긴 생장의 환경 변화로 색깔도 하얗지 않고 거무튀튀하고 조금은 좀 아픈 나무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어찌됐든 이 자작나무의 실용적인 가치를 좀 말씀드리면, 우리가 잘 아는 경주에 가면 신라 천마총이 발견된 데가 있습니다. 아니죠. 거꾸로 천마도가 발견돼서 이제 천마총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그 천마총의 이름을 짓게 된 그 천마도가 그려진 그 말 다래가 있습니다. 그 말 안장에 이렇게 다리 있게 이렇게 붙어 있는 건데, 그 말 다래의 재료가 자작나무 종류의 껍질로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준비해 오지 않았는데, 자작나무 껍질을 보시면 그 유독 유질, 기름기가 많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상당히 질깁니다. 그런 것으로 봐서도 이 자작나무의 활용도를 잘 짐작할 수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는 햇볕이 좀 따가운 관계로 저 그늘로 이동하겠습니다.